와, 아들 멀미 때문에 고생하더니 한 마리 잡으니까 또 멀미가 사라지죠? 좋아요. 천천히 감아 올려보세요.
오!
요건 좀 사이즈 조금 나아졌다. 전갱입니다, 전갱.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 더 돌리고, 그렇지.
밑에 놔라, 밑에 놔라.
이제 놓고, 오케이. 오케이. 자동으로 빠졌어요. 자, 저쪽에는 한 마리 올라왔어요. 여기는 없습니까? 조용하네요. 예. 자, 오늘, 예. 화수, 목, 금, 예, 기상 때문에 못 나오다가 토요일, 예, 오늘 바람이 다 죽었어요. 예, 내일 일요일까지 다 죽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간만에 나와봤습니다. <laughs> 낚시 처음 하는 친구, 예, 잘 잡았네요. 멀미 때문에 힘들어하다가, 예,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. 오늘 기상이 그동안 안 좋아서 그랬는가 조금 저조합니다. 예. 그래도 열심히 한번 움직여 봐야죠. 지금 만조 시간 다 돼 가지고 입질이 없는 것도 있고요. 열심히 한번 또 돌아다녀서, 예, 조황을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부산 체험낚시 대득호입니다.